변호사님, 이 민주당에서 그동안 뭐 정부 정책에 대해서 거의 협조를 안 하고 정쟁에만 몰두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다 아는 일이고, 중요한 여러 가지 법안들이 거의 지금 국회의 문턱을 넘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걸핏하면은 민주당에서는 자기들의 입맛에 맞지 않다든가 자기들의 어떤 진영 논리에, 진영의 이익에 맞지 않으면은 그걸 법을 고친다고 해갖고 당론으로 이렇게 법을 해서 의원들도 반대를 못하도록 딱 족쇄를 채워놓는데, 이번에 하나 나온 것이 방위사업법을 개정해가지고 이 지금 방산, 무기 이 수출할 때 국회의 동의를 받으라, 허가를 받으라 그 얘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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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위사업법 고쳐가지고.
예, 예. 예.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
지금 헌법에 우리 국군을 해외 파견할 땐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건 당연하죠.
그거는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고 국민 전체의 어떤 여론이 중요하니까 생각이.
예. 예.
그런데 무기 수출이 있죠. 이거는 헌법에도 아무런 규정도 없고 이거는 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판단. 왜냐하면 이거는 있죠. 국회의 동의 이런 게 하기 힘든 게 특히 무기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가장 장점이 바로 시간에 되는 것 아닙니까?
예. 그리고 방산 무기는 있죠.
딱딱 맞춰서 되는 것.
외국과의 경쟁이 치열한 분야입니다.
아, 그럼요.
이걸 국회 동의 물론 얻으면 좋겠지만은 <laughs> 그걸로 몇 달, 1년 이렇게 지체돼 버리면은 우리 사실 이게 방산 무기가 참 수익성이 좋은 분야입니다.
지금 엄청난 수익을 지금 가져오고 있고 K방산이라고 할 정도로 지금 선풍적인 어떤 외국에서 선호하는 그런 무기 시스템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 김병주 의원이 아마 낸 것 같은데 사성장군 출신이 뭐 국회에서 맨날 그 현직 그 장성 그 뭡니까 국방장관으로 싸우고 하던데 저는 이 문제가 있죠.
그 사성장군이라 하는 사람이 말이에요.
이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국민을 귀히 여겨가지고 뭐 이거 국회 동의냐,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북한 심기를 건드릴 가능성이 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제일 무기 지원의 대상지가 지금 우크라이나입니다.
네.
예. 뭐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이야기했고, 근데 지금 러시아 서부 전선 우크라이나가 쳐들어간 쿠바 뭐 쿠 무슨 준대 여기에 북한군이 벌써 8,000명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점령한 지역이 있죠. 예. 예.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해 가지고 북한군하고 싸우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김정은의 심기를 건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다른 나라, 그 북한하고 관계없는, 대결 없는 이런 나라의 무기 수출한 게 전혀 관심이 없을 거예요.
오로지 이게 북한에 대해서 어떤 대결적인 구도로 가는 거 아니냐, 무기를 수출하면은 여기서 겁이라는 거야.
예.
김정은한테 밉보일까 봐. 그래서 저는 이게 이번에 이 법안 낸, 그러면은요, 아니 2016년 총선 이겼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 2020년 이겼지 않습니까? 그 다음 2024년 이겼지 않습니까? 그럼 그 전에 냈어야죠. 우리나라 방산산업에 우리가 지금 아주 치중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저 무기 외국하고 무기 수출 경쟁하고 있는 거 다 아는데, 그럼 그때 내야지.
예.
지금 왜 우크라이나에 지금 북한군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내냐 이거죠.
아니 뭐 그런 것 차원을 떠나서도 무기라는 것은 일종의 수출은 비즈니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시간이 중요하죠.
그러면은 납기를 맞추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또 하나는 무기 체계라는 건 기밀 중에 기밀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그게 국회에 내놓으면은 그게 지켜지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러이러한 재원 뭐 다 따지고 이게 어떻게 타격을 주는지 뭐 이런 것까지 따질 텐데 거기다가 말은 30일 내에 동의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데 동의 안 하면은 그러면 막 수출할 수 있냐?
그러니까요.
못 한단 말이에요.
그 법에 그래 돼 있으면 못 하는 거죠.
40일 내에 동의 여부를 국회에서 결정해야 한다는데 동의를 해주지 않을 경우 30일 내에 그렇다고 해서 국회의원을 무슨 제명을 한다든가 무슨 처벌 조항이 없으면 있으라 마나요.
그러니까요.
이런
아니, 선거법 위반 재판 6개월 안에 하라 했는데 뭐 몇 년 걸려도 아무 제재를 못 하잖아요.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 저기 대표적인 게 있죠. 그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그 지원할 때 그 지원이 미국 의회는 공화당이 잡고 있고 바이든은 민주당이니까 의회에서 그걸 홀딩 해버렸다고요. 그래가지고 지원이 늦어지는 바람에 시기를 놓쳐버리니까 미국에서 지원하는 게 주로 무기하고 돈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우크라이나가 수세에 몰리고 그걸 회복 훨씬 많은 돈이 또 들거든요. 그 정도로 무기 수출은 진짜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또 극비 중에 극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무기라는 건 전부 신병기고 최첨단 병기들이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국회의 동의를 받을 경우 우리나라에 다 드러나가지고 그게 어떻게 기밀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럼 국회에서 비밀이 다 드러나는 거죠. 예. 그리고 국회 통과가 힘드는 게 있죠. 방산 무기도 업체가 몇 군데 있잖아요. 서로 로비할 거라고.
예, 그럼 뻔한 거예요.
그 상대방이 잘 되는 걸 막아야 되니까 그 국회의원들한 로비하면 돈봉투도 받는 사람들인데 그런 로비 자금 안 받겠습니까?
예. 지금 방산 수출이 지난해 140억 달러에서 올해 200억 달러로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방산 수출 국가도 4개국에서 12개국으로 늘어났고 지금 세계 여러 나라 특히 트럼프가 집권이 지금 하면서 각국이 이제는
어휴, 예, 예. 자기가 스스로 지켜야 되니까.
방위력을 키워야 한다.
음, 음.
자위력을 키울 수밖에 없다. 이런 인식 속에서 이 K방산이 크게 지금 호황을 누릴 그런 상황에 거기다 지금 찬물을 끼얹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여 변호사님 얘기한 대로 무슨 국익이야 그게 아니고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 못하게 하겠다.
그러니까요. 네.
거기 수출 못하게 하겠다.
아니, 그 군사 참관단 파견한다, 고문 기술 파견한다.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지금 일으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지금 러시아를 자극하고 북한을 자극한다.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궁극적으로.
그럼 우리가 불안해진다. 그런,
그 말이 북한은 가서 최첨단 기술 장비들에 대한 그런 훈련도 하고 전투 경험을 쌓아갖고 오지요.
오는데
거기다 러시아에서 지금 얼마나 많은
많은 군사 기술을 갖다가 인전해 줄 건데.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 핵 잠수함 기술, 신형 전투기 기술, 대공 미사일 체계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지원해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병력을 파견. 그렇게 되면 북한이 어마어마한 지금 핵에다가 이런 기술들을 장착해 놓으면은 우리가 뭐 상대를 하기 어려울 정도의 막강한 군사력을 가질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군사력을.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국익보다도 어떤 자기들의 어떤 정파적 이익 또는 뭐 대북 관계 이거에만 모든 그 관심을 가지고 입법을 하고 아까 진짜 중요한 입법을 하나도 안 하면서 민생에 관한 이런 그 입법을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 그 천궁이라든가 엄청나게 그 해외에서 지금 인기 좋습니다.
예. 예. 예.
정확도가 높아가지고.
K9 자주포 뭐 이런 것들 호주, 뉴질랜드 다 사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뭐, 예. 그리고 그거 지금 방산을 하는 업체들에서는 우리나라 견제하려고 이렇게 하는 마당에 그것도 외국 그 업체하고 동조해가지고 이런 식의 한다는 건 국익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입법입니다.
예. 사실은 이 민주당에서는 체코 원전 수출도 또 거기다가도 고춧가루를 뿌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어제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원전 2기 수출하는데 24조 원 이게 헐값 수출. <laughs> 참으로 무식한 얘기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 이런 걸로 점수 좀 쌓아놨다가 이런 걸로 다 까먹습니다.
체코 원전 그것도 아니 무슨 헐값이면 그 헐값에 대한 어떤 근거를 제시해야 한다든가 부당금융 지원 의혹이 있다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부당금융 지원이다 이런 얘기는 없고 그냥 뭐 헐값이다 이렇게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그걸 그냥 깎아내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거를 제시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뭐 완전 그냥 무조건 반대. 예. 예. 그러니까 문재인 그 탈원전이 그의 기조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죠.
예.
예.
이 원전 수출이야말로 우리 미래 먹거리 아닙니까?
진짜 먹거리죠.
원전 기술은 우리나라가 최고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미국까지도 웨스팅하우스 같은 데도 지금 자꾸 제동을 걸어갖고 이번에는 웨스팅하우스하고 우리하고 힘을 합작해가지고 폴란드가 어디에 지금 수출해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런 상황인데 우리의 미래 먹거리인 이 원전, 방산 수출 이것에 대해서 민주당이 이렇게 자꾸 제동을 거는 이유가 정말 이분들이 국익을 <laughs> 생각하는 건지, 아무리 당리당략도 중요하지만 이런 식의 이 발목을 거는 행위는 정말 지탄을 받아도 저는 싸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당리 당약을 떠나서 이거는 그 자기들이 생각하는 뭐 어떤 우리가 자기들 아니라 하지만 종북, 친북 이런 문제와 연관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그 국익을 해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걸 국회에서 동의를 받으라 <laughs> 그러니까 나중에는 뭐 꼭 무기 아니라도 일반 수출은 또 뭐 군수물자로 들어가는 것도 없습니까? 그것도 다 받아라.
그러니까요. 그것도 당 동의받으라 그러겠죠.
예, 다 동의받으라 해야지요. 반도체 수출할 때도 동의받고 무슨 전부 비행기 수출할 때도 동의받고 뭐 다 하라 해야죠.
그 더불어민주당 지금 하는 행태를 보면은 어린애 손에다가 성냥감 그대로 맡겨놓고 휘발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윤석열 정부 흔들기에는 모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하겠다.
그러니까요. 어떤 그 일의 선후, 그 다음 국익에 옳고 그르고 아무 관계 없고 윤석열만 해롭게 하면 된다.
예. 예. 윤석열 타켓으로 해가지고 무너뜨려서 대법원 판결 나오기 전에 대통령 돼야 한다.
예. 예. 나기 전에 대통령 돼야겠다. 그 문제네.
예.
네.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민적 지지가 낮은 것은 또 사실이고, 그것을 이용해 가지고, 예, 이렇게 그냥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정말 국민을 위해서 국익을 위해서 꼭 해야 할 일들까지도 이렇게 발목을 걸어가지고 못하게 하려는 그런 행태.
낮으니까 그런 걸 이용하는 거죠. 예. 까지도 그러니까요.
만약 이게 법안이 자기들 뭐 지금 원내 대다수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야권이 전체 192석이나 되기 때문에 이것도 통과시켜버리면은 정말 방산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뭐 그것도 거부권 하면 그건 아마 통과 안 될 겁니다. 제2에 붙여도.
그럴 가능성이 있고, 대통령이 이런 거야말로 거부권을 행사하는데 명분이 아주 뚜렷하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뚜렷합니다.
거부권 행사도 선택적으로 해야지.
예, 야당이 하는 걸 보면은 정말 한숨이 나오는 게 많은데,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는 거 보면은 트럼프가 아무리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죄를 지고 있어도 국민들 입장에서는 등 따시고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안심해. 네. 맞습니다. 예.
예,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러니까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우리의 경우도 비슷하지 않겠나. 지금 경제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물론 대통령은 아주 경제가 좋아진다는 그 담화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만 그걸 믿을 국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이 뭐 지금 4개 재판인가요?
예.
11개 범죄 혐의 뭐 이런 걸 다 받고 있습니다만, 그거 저거 떠나서 이재명이 이야기한 대로 나는 유능한 사람이야 뭐 이것에 투표하지 않을까 저는 걱정이 들더라고요.
미국하고 똑같다면.
<laughs> 예, 네.
우리 국민들도 먹고 사는 문제 이상 더 중요한 게 어디가 있습니까?
뭐 그렇죠. 힘들어지면 뭐 그게 자영업, 폐업이 엄청난 지금 숫자로 늘고 있고, 이렇다면 뭐
그러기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가 뭐 경제 문제든 어떤 방산 수출 문제든 원전 수출 문제든 이런 걸 자꾸 흔들어 갖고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작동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작동을 못하게 해서 그냥 스스로 무너지도록 이렇게만, 예.
예. 그럼 무능한 정부로 만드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정권은 그냥 가져오는 것 아닙니까?
그거 뭐 가만히 있어도 돼요. 예. 예, 예, 예.
시간만 가면은 2027년에 하더라도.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도 자기들이 잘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보다도 윤석열 정부가 폭망해가지고 반사 효과로 지금 2027년 가겠다.
예. 예.
지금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재명이는 지금 9일 날도, 내일이네요. 9일 날도 이 규탄대회를 또 하고, 그 다음 주에는 또 조국당과 규탄대회를 하고, 아마 1심 선고 결과가 중재로 선고가 되면은 이제 시민단체 재야 장애투쟁을 아마
뭐 그거밖에 살 길이 없으니까요.
이 12월 내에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빨리 국정 쇄신해가지고 그런 게 얼마나 악의적인가를 국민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본인 지지율이 지금 뭐 이러니까.
예. 제 코가 석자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야당의 이러한 말도 안 되는 공세까지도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끌려다니는. 그러니까요. 안타깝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